Oxygen Park에 왔는데 트램이 있네요. 한번 트램 어떻게 타는지, 티켓은 어떻게 끊는 건지 한번 가볼까요, 우리 씨?
씨.
아, yellow line, blue line 있는데 이렇게 돼 있죠. 아, 에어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티켓은 없네요. 여기 있어. 티켓 보고 올게. 티켓을 한번 보러 갈까요? Help point는 있는데 티켓을 끊는 그런 건 없네. 아, 트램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트램이 들어오고 있네요. Yellow line. Education City 트램인데 이거는 뭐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House stop, Oxygen Park stop, mosque stop. 아, 트램이 공짜인가요? 아, 캠퍼스 안에 다니는 트램인가 봅니다.
왜 안 멈춰?
어, 저기 가. 눌러, 눌러.
나 마주 보러 난 밖에 여기 앉지요. 나도. 나 여기 앉으라고. 와, 출발한다. 엄마 여기 앉아.
여기 밖에 봐, 밖에.
와. 어디까지 가? 우와. 왜 멈춰?